안녕하세요. 옥이의 뚝딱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오랜만이라 죄송해요. 앞으로는 더욱 자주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오늘은 간단한 저녁 식사 메뉴예요. 가벼우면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단호박 치즈구이입니다. 오늘 들어갈 재료는 단호박 반 개, 올리브유, 소금, 후추, 모짜렐라 치즈, 허브는 기호에 따라 넣어주세요. 단호박은 반으로 잘라주세요. 단호박이 단단하니 손 조심하세요. 칼집만 잘 내면 손으로도 갈라져요. 반으로 자른 단호박은 속실을 제거해줍니다. 단호박을 자를 때는 껍질 부분 반대로 일 센티미터 정도로 마구마구 잘라주세요. 예쁘지 않아도 됩니다. 비닐봉지에 썰어 넣은 단호박을 넣어주세요. 올리브유 세 번 정도 둘러주시고요. 올리브유를 많이 넣으셔도 돼요. 후추도 마구마구 뿌려주세요. 그리고 허브가루가 있으시면 가루도 넣어주세요. 저는 바질가루를 넣었습니다. 소금은 한 꼬집 정도 넣어주세요. 많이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는 쉐키 쉐키. 후라이팬에 종이유를 깔고 단호박을 깔아주세요. 밀가루 도우 대신 단호박이 도우예요. 단호박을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 이제 단호박을 구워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메이 인덕션은 오븐 기능이 돼요.
아메이팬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입니다. 보, 찜, 뱅, 보, 자, 물, 티, 삼, 주, 팬 요리.
팬 요리 모드 이백 도 이십 분 가열해 줄게요.
요리 시간 팔. 팬 요리를 시작합니다. 요리 중 요리 온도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에는 항암과 감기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비타민씨, 비타민 E가 있어 항산화 기능과 면역 기능에 좋아요. 필수 아미노산이 있어 성장기 아이들 영양식으로 훌륭하답니다. 이십 분이 지났네요. 볼까요? 와우, 색이 엄청 예쁘네요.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았어요. 이제 여기에 치즈를 올려주세요.
치즈만 녹으면 되니까 어, 십 단에서 십 분 더 빨리 될 수도 있으니 중간중간 확인하세요. 이제 정말 다 되었어요. 와우, 소리 들리세요? 종이홀체 접시에 담아보았어요. 오, 올초등 식식 시간입니다.
와우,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 식사예요. 아이들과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